이거 처음 보죠? 우리 유인영 강사님 혹시 알랑가 모르는데? 알랑가 몰랑. 요게 멸가치야, 멸가치.
아, 멸가치.
이게 아주 특이한 식물이고 흔하게 보이지 않는 애들이야.
노랗게 폈네.
저거는 피나물. 저.
빨간 노란 거?
이거 흔하지가 않아. 이거.
얘도 삶아서 그냥 같이 먹어도
네. 멸가치. 멸가치. 어, 피나물 참 시원해.
저골목도 있네.
이것 좀 봐봐, 일로 와봐. 이거 냄새 맡아봐봐. 응? 정순 선생님, 이거 알 텐데? 이거 냄새 맡아봐봐.
뭔 냄새? 오이 냄새나?
이거 막 냄새 맡아. 오이 냄새 안 나요?
아, 오이 냄새 나네.
이거 강원도 사람들은 엄청 좋아하는 나물인데, 고광나무라는 애, 고광나무.
이게
고광.
고광나무인데, 이게 강원도 사람들은 이거를 오이나물이라 그래.
먹어도 되는 거죠?
어, 이거 굉장히 귀한 나물이고 맛있는 나물이에요. 그러니까 오이 냄새 나잖아.
오이 냄새 나네.
이거 오이 냄새 나.
아, 먹어보고 향을 맡아보셔.
아, 옆에 있는 사람도 느껴지잖아.
오이 냄새 나, 오이 냄새.
멸같이.
아, 그러네. 먹어봐.
그리고 이거는 잠깐만 여기 한번 비춰줘 봐봐.
네.
쌀쌀하다.
얘도 제비꽃이고 얘도 제비꽃이야.
얘도 재밌고.
응. 제비꽃도 상큼해, 나물로 먹으면. 얘는 꼭 고구마 같이 생겼잖아요.
어때?
고구마 이파리 같이 생기지 않았어? 그러니까 뭐 저기 제비꽃이 한 30여 가지가 넘어. 그러니까 굉장히 종류가 많아.
이렇게 쳐갖고 저거 진짜 오이 먹는 것 같아요.
오이 먹는 것 같아?
맛있죠? 이게 이제 그 충청 사람들 안 먹어봐서 잘 모르는데 굉장히 고급 나물이야.
이것도 생으로 먹어도 돼요? 먹어. 지금 먹었는데 오이 같으니까?
생으로 먹어도 되는데 이제 생으로 먹었을 때 어떤 그 나물들은 오토바이 탈 수가 있어.
지장보살이 있네? 하나?
오토바이
뭐라고? 지장보살.
많이 타지는 않아.
우리 집에 있는 거.
이게 막 변비 있는 사람들 한 번씩 해줄 필요가 있어.
천남성이도 있네. <clears throat> 천남성이 독초도 있고. 독초. <gasps> 피나물인가 뭔가가 그냥 노렇게 있네.
피나물이 잘 자라서.
몰라, 나는 안 먹어봤는데. 이거 피나물도 먹는 거야? 안 먹는데, 안 먹어. 야, 씨. 이숙에 이게 뭐야. 산삼이야. 어야. <laughs> 이게 때문에 비슷하게 생겨서 쬐끈한 것들은 얘네들은.
이런데 산삼 있으면 천종이겠네.
그렇죠.
응. 와.
여기 이 산은 안 타봤어?
응?
이거
여기는 안 와봤어, 여기.
강화가 이게는 미나리댕이야.
미나리냉이.
이거는
미나리냉이래. 아까 물어본 거 미나리냉이래.
습한데 많은데 얘도 나물로 먹어. 좋아하는 사람들 엄청 좋아해.
이거요?
응.
먹어. 좀 따봐.
먹는데 미나리냉이.
이거는 습한데 엄청나게 많아.
얘는 저기잖아.
누가 냉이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거. 아까 물어본 거.
먹는 거예요?
예, 미나리냉이.
이게 부지깽이라는 얘기.
아니야, 부지깽이가 아니고.
아이고,
아이고, 이뻐라, 천남성이. 아까.
아,
독초.
이게 뭐예요?
천남성인데 요거는 좀 물어봐야 될 것 같아.
응.
일반 천남성이 아닌데.
이쁘다.
두루미 천남성이 아니야.
두루미? 두루미 아니야?
그거 아니에요?
아, 또 달라?
또 달라 이거.
놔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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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줘.
굉장히 귀한 건데 이거 뭐
놔줘, 놔줘.
천남성이 맞는 게?
천남성인데 품종이 다른 거야.
놔줘, 놔줘.
아, 이 산에 오니까 별게 다 있구만.
이거 좀 사진을 찍어봐.
예쁘다. 이건 나달리야.
<laughs> 그러니까.
이거 잠깐만 찍어보자.
이거? 강수 봐, 이제 다들 눈독 들이는데 이거 독초요.
눌러봐요.
먹으면 안 돼.
나 이거
아, 죽어, 죽어.
먹어지지도 않아.
한번 찍어보자.
눌러봐, 뭔가 이름이.
나.
응.
천남성. 아. 잠깐만. 찍어요. 기다려봐.
이게 오가피?
어디 있어, 오가피. 응, 오가피.
오가피.
어.
일로.
여기
아, 천남성이.
이동안
김수희 선생님, 여기 봐봐봐.
예?
강강사님 여기 봐봐봐.
와, 이거 뭐야.
얘가 부자잖아, 부자.
오.
초.
초.
얘가 초 부자라는 애야. 노젓가락 나물.
예.
어?
늑적거려나.
얘는 진범.
진범인이야? 범인?
응.
진범?
그러니까 얘는 두 개 다 독초야.
어,
얘는 건드리지 않는 걸로.
어. 독초.
아까 넓은 잎은 멸같이 뭐야.
아유, 그 산산이파리 같은 그냥 딱 섰네.
뭐가? 이게 근본이에요, 이게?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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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범.
독초? 건물도 그냥 탁
얘도 못 먹는 거잖아.
예, 예.
그렇죠.
독초요, 독초.
제비꽃이야, 이것도.
근데 꽃은 예쁘잖아.
예?
이것도 제비꽃이야.
오, 이것도?
어떤 게?
이거는 남산 제비꽃이라 그래서 하얀 꽃 펴.
이것도 제비꽃이야? 이것도? 어, 아, 하얀 꽃.
아. 집이, 아이씨. 야,
제비꽃 종류가 저렇게 많은 거야? 산속에 또?
이거?
지장보살도 있어, 자기야.
지장보살도 하나 있네.
응. 여기에 그게 맞나 보다, 이게. 천남성이 그러니까.
응, 여기도 있네.
여기도 있다.
이게 천남성이라고 아까 이거.
야, 이거 천남성이 많이네.
응, 천만 여기, 여기.
많다.
이것도 독초죠?
예.
예, 독초예요, 독초.
여기 또 있는 깎으세요, 그냥.
독초.
그냥 손을 깎으세요.
아, 많네, 여기에.
비닐공장에다가 잘해.
우리도 이쁜 거 하나 해봐.
요거는 두름인데?
두루미하고 다르네?
요거 이렇게 쓰더라고.
아니, 천남, 그,
천남성 잘 살아, 해봐, 심어지.
우리 심으니까 잘 살대.
이건 독초라.
여기는 손이 안 간대잖아.
발단 발만 다 큰데.
여기는
이거는 얘가 녹색가락 나무야, 투구꽃. 그러니까 다르잖아. 예. 큰 거는 얘고.
아니, 크다가 또 저기 되나 봐.
이거잖아, 이거 맞잖아.
예, 예. 원래 이렇게 조금 이렇게 있다가 저렇게 커지는 거야?
얘도 캐다 이렇게 심어볼까? 꽃이 뭔가 보게? 이뻐, 어? 그치?
투구꽃 얼마나 이쁜데 보라색도 있고 하얀색도 있고 두 가지야.
얘는 지장보살이라는 나물이에요. 그게 지장보살, 풀숨때 지장보살 이렇게 얘기하는 거.
저기하고 비슷하잖아.
근데
둥글레하고 아주 비슷한데 맛은 얘는 달짝지근해. 둥글레는 쌉싸름하고.
단맛이 나지. 여기는 오가피가 많나 보네, 산에.
특이한 산이네, 이 산.
아니, 무슨 천남성이가 이렇게 많아, 여기에? 맞아요. 꽃 이뻐요.
이게, 아유,
이거 냄새 나는 거.
박쥐나물이라는 거 아니야?
아, 이게, 저기, 뭐야.
냄새가 그렇게.
강원도 사람들, 참, 강원도라네. 저 경상도 사람들이 이걸 남방잎이라고 그래.
경상도.
이게 박쥐나무인데,
아우,
오늘도 그분이 따라와.
여기도 있네. 근데 이거를 장아찌 박아갖고 엄청 좋아해.
맞아.
아유, 냄새 이거 아주 더러워, 아주.
어.
이거.
근데 데치면 괜찮은가 봐.
이거
아, 이게
아유.
따라온다잖아.
오늘 이거 따로 포항에서 온디야.
바위치,
박쥐.
아직 안 폈는데? 이걸 따라온다고?
박쥐나무.
응.
아유, 이거 냄새 무지하게 나요.
아니, 뭐, 경상도 사람들 엄청 좋아해.
잠깐만요, 잠깐만요.
맞아.
우리 지난 작년에 이거 장아찌 박는 거 한번 영상 찍었었잖아. 저기도 있네. 이제 막 트네. 근데 아직 장아찌 밖에 너무 좀 어린데.
아, 이제 그게 나물로 먹을 수밖에 없는데?
아유, 저걸 냄새가 나서 어떻게 먹어? 아유.
아우, 나 신봤다. 신봤다.
이것도
신봤다. 여기하고.
응.
신봤다.
이거 캐도 돼요?
어, 캐요.
근데 캐도 돼요?
한
어. 아니.
어느 게 삼이에요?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있고
요거하고 여기하고 있잖아.
한번 캐봐요.
아유, 그렇게 캐는 거 아니에요. 아, 왜 그래? 이거 성의를 봐야지. 그렇게 캐는 거 아니야.
뭐야, 저기 선생님은 우리 대선배님이라더니만.
큰일 나. 아니, 산삼을 누가 그렇게 막 캐요.
아, 그래요?
성의껏 캐야지.
저를 하고 캐야 되는 건가?
어.
확실히 저기 눈은 밝으셔.
아, 첫심이에요.
축하드립니다.
예.
맞아.
성공.
아이고.
열매 달린 거. 오래돼서 열매 달리면은.
요게 3이란
예. 아, 오엽자리 됐다. 캐야지.
선생님.